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금사면에 위치한 빌라 통매매를 소개해드립니다. 다세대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조용한 마을에 위치한 우리 빌라는 계획관리구역 내에 있습니다. 주차는 일 층 필로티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실게요. 원룸 형태 열 가구로 나뉘어져 있으며 여덟 가구에서 삼십만 원씩 모두 이백사십만 원의 월세가 입금됩니다. 대지 이백이십이 평, 건평 백칠십구 평입니다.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요. 지하수 정화조 완료되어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살짝 묻어나긴 하지만 약간의 그 리모델링을 거치면 지금보다 더 많은 월세가 가능하리라고 생각됩니다. 보통의 전원주택 시세로 이 정도의 건물과 토지 매입은 불가능한데 이 정도 가격이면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뒤쪽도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집 주변이 이렇게 산하고 이렇게 나무들 많이 우거져 있어서 굉장히 조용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건물로 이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층에 다섯 개의 원룸이 있습니다. 조명이 없는데도 복도가 아주 환하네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층과 마찬가지로 다섯 개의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맨 위층은 주인분들이 사시는 사십 평대 주택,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옥상입니다. 옥상 방수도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변 자연환경이 참 정겹고 아름답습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리모델링을 통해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자세한 내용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우리 건물 우리 집의 모든 것 육억입니다. 언제나 함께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